비하인드 스토리. 게오르그 프리드리히 헨델. 1. 고집불통 헨델과 성난 소프라노의 격돌. 헨델은 연습 중 자신의 뜻을 따르지 않던 유명 소프라노 프란체스카 쿠차리니와 심하게 다툰 적이 있습니다. 그녀가 특정 아리아를 부르지 않겠다고 버티자 헨델은 참다 못해 그녀의 허리를 움켜쥐고 위협하며 소리쳤습니다.
마담, 당신이 악마인 건 알지만 나는 악마들의 왕, 벨제붑이다.
2. 생명을 구한 협주곡. 왕의 분노를 잠재우다. 헨델은 영국 국왕 조지 1세의 총애를 받았으나 어느 시점에서 왕의 심기를 거슬러 멀어졌습니다. 이를 회복하고자 헨델은 템스강 위에서 왕이 타고 있는 배를 따라가며 수상 음악을 연주했습니다. 왕은 이 음악에 크게 감동하여 헨델을 다시 총애하게 되었고, 이 작품은 지금까지도 가장 유명한 왕실 헌정 음악으로 남아있습니다. 3. 메시아 작곡 중의 신비 체험. 헨델이 오라토리오 메시아를 단 24일 만에 작곡했을 때 지인에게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마치 내 앞에 모든 천국이 있는 것을 보았고 위대한 하나님 자신을 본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특히 할렐루야 합창을 쓸 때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고 전해지며 마치 하늘의 음성을 듣는 듯한 영감을 받았다고 회고했습니다. 4. 검으로 위협한 오페라 동료. 헨델은 열정적인 성격으로도 유명했으며 오페라 작업 중 동료 작곡가 요한 마테존과 심하게 다퉜습니다. 마테존은 헨델에게 격분의 결투를 신청했고 둘은 실제로 칼을 빼들고 싸웠습니다. 다행히 헨델의 코트 단추가 검을 튕겨내 목숨을 구했고 이 사건 이후 둘은 오히려 친구가 되었다고 합니다. 헨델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갤러리북을 검색해보세요.